울진군 평해읍 월송리 용바위 앞에 왔습니다. 관동팔경 중에 하나인 월송정이 있는 곳입니다. 지금 파도는 거의 뭐 장판 수준이고요. 바람은 남쪽에서 서쪽으로 불고 있고 초속 한 2m 정도 됩니다. 그리고 토요일까지는 숭어가 많이 왔는데요. 일요일은 학꽁치밖에 없었고 지금 월요일입니다. 월요일인데 학꽁치도 보이지를 않습니다. 파도가 좀 있어야지 되는데요. 너무 파도가 없으면은 고기가 붙지를 않습니다. 오늘 같은 날은 경주시 양남면 화서해안공원에 가시면은 100% 투망이 되겠습니다. 물만 내려간다면 거기는 100% 됩니다. 지금 울진은 뭐 거의 대부분 다 안 된다고 보겠습니다. 기성항은 안 가봤는데요. 뭐 졸복 몇 마리는 잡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울진은 뭐 남대천, 부구천, 그 다음에 왕피천, 기성항, 월송정까지 저희 대부분 다 안됩니다. 투망이 안됩니다. 투망이 안 된다는 거는 고기가 없다는 뜻입니다. 뭐 잡았습니까? 뭐 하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. 하나도 안 보이고, 야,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황어도 없을 수가 있습니까? 일요일에는 이제 서울에서 오신 그 공동 리더인 분이 그 학꽁치하고 전어 한 투망 했죠. 그리고 이제 여자친구하고 와가지고 그리고 올라갔습니다. 잡아가지고 아이스팩에 잘 싸서 올라갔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런 것도 지금 학꽁치도 안 보이고요. 뭐 그냥 말 그대로 한 개도 안 보입니다. 한 개도. 저 건너편 저 점이 하나 보입니다. 뭉뚝거리는 점이 하나 있는데 저게 전어가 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. 전어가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. 형님, 전어 투망 한번 들어보소. 전어가 저 있는 것 같은데 저거 전어 같아. 저 전어 아니면은 멸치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. 또 기다리면 저거는 뭐 접근만 하면은 잡습니다. 그 외에는 지금 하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카더라 방송 울진군 평해읍 월송리 용바위 앞에서 카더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